배짱 승부.
하프.
하프유.
하프.
하프.
달리고.
하프.
받아보자 뭐. 까짓거.
콜.
올인.
어차피 뭐 배짱인데.
받아.
이런 이런.
체크.
백.
내는 뭐 없거든.
콜.
승부다.
여기서 레이스트 감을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대단한 사람이다.
콜.
140억이거든요.
하프.
와, 나는 더 못 간다. 죽을게야. 1억 들고 나는 도저히 못 태우겠어요.
다이.
이번 판은 여기까지.
한 끗.
보자 뭔데?
가보.
갑오 들고 그만 태우나. 이야, 대단한 놈이네. 와, 대단한 놈이네.
하프.
이번 판은 그만.
죽어.
와, 나는 못 간다.
받아. 콜.
와, 진짜 대단하다.
하프.
승부예요. 다이.
맥스 멍텅구리
올인.
야, 맥스 몽구사.
구사. 구사.
둘 다 구사구사. 멋지노? <laughs> 끝장 승부네, 야.
이제 진짜 승부다. 38광땡.
야, 38광땡. 뭐, 뭔데? 저 양반은 뭐, 한 게임에서 밀어주는 게가 희한하네. 38광땡 그래 나오나?
하프.
받아.
하프.
오, 이거 보고도 믿을
다이.
다이.
콜.
수가 없네.
받아.
넘겨.
빙.
오케이. 이 정도는 돼야지.
이번 판은 여기까지.
콜. 가보.
받았어.
삼땡!
땡값 주 있어. 4억전.
화투장도 미인을 알아본다니까.
좋아, 좋아. 오, 배짱승부.
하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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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이.
하프요.
다이.
받아.
받아.
콜.
이야.
기본.
딱딱 좀 붙으면 좋잖아.
콜.
이번 판은 그만.
팔땡!
사구.
<laughs>
화투장도 미인을 알아본다니까.
시원님 돈 회수하러 온 게 아니고 주러 오셨구나. <laughs> 수영님 어서 있어.
하프.
아니, 온데 하프 눌렀네.
콜.
콜.
받아.
59595959.
다이.
쿼터.
딱딱 좀 붙으면
죽어요.
달리고.
좋잖아.
이번 판은 그만.
삐삐 시대에 5959 보내면 칭찬이야.
옥사.
38광땡.
잘했다고. 이 양반은 38광땡 왜 이리 많이 뜨노?
졌어요, 졌어.
땡까만 12억 줬어. <laughs>
이번 판은 여기까지.
이 정도는 봤죠?
어디 판 좀 키워볼까?
한호님 그래. 예.
받고.
춘주여사도 잘 지냅니다. 별일 없이 있어요. 잘 지내지.
어디 판 좀 키워볼까?
딱딱 좀 붙으면 좋잖아.
영주엄마님 편의점 샛별이 보신 분, 저는 다는 못 받고 중간중간에 한 번씩 봤어요.
다이. 알리하. 다시 하지.
구사 재경기 참여할? 말아? 해?
이야, 이거 스릴 있네.
스릴 없다, 없다, 없다.
다이.
빙.
삥.
헤헤, 쫄지 마시오.
죽어요.
콜.
이 정도는 봤죠?
가보.
복사.
아, 돈 많이 줬대. 우리 시청자들 돈 많이 줬어. 야,
하프.
콜.
받아.
받아.
죽어.
죽을란다.
책.
죽어요.
콜.
어디 판 좀 키워볼까?
그 열혈 사진 나왔더나 나오대.
콜.
콜하고.
레게머리 해가지고.
가보.
야, 쓰리가보네, 쓰리가보. <laughs> 쓰리가보.
절대로 질 수 없는 판이군.
자, 이번 판 누가 이겼노?
일단 잽으로.
따당.
따당.
어디 판 좀 키워볼까?
하프. 야,
하프.
받아.
야, 역하프 나왔어요. 51억.
장빙.
<laughs> 아이, 박상호 참 잘 먹네.
하프.
배 터지겠다.
이번 판은 그만.
하프.
바꿔.
콜. 빙. 역시 올려.
따당.
다이.
붙으라니까. 콜. 가보.
나는 광땡이라.
13 광땡이요.
땡값 좀 주이스.
오늘도 우리 즐겁다 해요.
<laughs> 땡값 2억이네, 얘.
이 맛에 섰다 하는 거 아니겠어?
아, 갑자기 배고프네.
다이.
장모 얘기하니까
합.
콜.
배고프잖아요, 불러시니.
바꿔.
죽어요.
넘겨.
까보.
콜.
다이.
새끝.
가보.
그래, 새끝이면 내도.
잘 먹겠습니다. 죽어.
이거 다 시청자라고야?
일단 잽으로.
하프.
어디야?
그냥 콜만 하셔도
받아.
이 두 분도 시청자라고?
되지라이.
다이.
쿼터.
다이.
이번 판은 그만.
아, 이런.
산타77님은 누군데야? 박상호 얼장님 누구고? 남자색 결의는 누군데야?
하프.
닉네임 다 오픈해 보이소.
야!
다이.
먼저 주고요.
누군데 누구?
받아.
하프.
이런 식으로 하면 곤란하다.
헤헤, 쫄지 마시오. 원래 배는 게 없는
하프.
콜.
놈이야.
굿빙.
내 끝.
장빙.
이쁘다고 져주는 거 아니죠?
<laughs>
하프요.
그냥
오늘은 아예 안 간다.
콜.
콜만 하셔도 되지라이.
다이.
죽어요.
뭐지 양반들 유다 모였네.
착한 배팅. 쿼터.
어디 판 좀 키워볼까?
콜. 콜.
지안마님 감사합니다.
이땡.
장사.
구땡!
야, 그때 있었네.
하, 이 맛에 섰다 하지.
<laughs> 땡값 2억이나 물어줬어. <laughs>